네, 오늘은 인공지능 7번째 챕터 바로 자연어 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어 처리 첫 번째는 자연어 처리와 그 특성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 텐데요. 자, 먼저 우리 언어란 무엇일까요? 언어. 여러분들 우리 지금 현재 제가 말하는 것도 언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로 친구들과 그리고 가족들과 서로 이야기할 때 서로 소통을 위해서 쓰는 게 바로 언어죠. 그러니까 인간이 사용하는 이런 가장 자연스러운 그런 정보 전달 그리고 의사표현 수단, 그게 바로 언어입니다. 자, 언어는 컴퓨터 인터페이스로서의 필수적인 그런 요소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자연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자, 언어는 여러분 다들 알다시피 뭐 여러 가지 언어가 있죠. 뭐 여러 세계 각국의 각종 언어들이 존재하는데, 자, 여기에서 이 자연어, 이거는 natural language라고 하는데 특정 집단이 모국어로 사용하는 자연 발생적인 언어를 자연어라고 합니다. 자, 간단하죠? 자연 발생적인 언어. 그러니까 이 자연어는요, 우리가 이 집단을 형성하면서 그 집단 내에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발생이 된 그런 언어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인공언어는 무엇일까요? 자연어와 달리 인공언어는 특정 목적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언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연 언어에 비해서는 조금은 엄격한 그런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형식 언어, formal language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그래밍 언어 있잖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래서 에스페란토 뭐 이런 것들. 프로그래밍 언어 여러분들 많이 다루실 텐데 C, C++, 그다음 파이썬, 자바 뭐 이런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들도 사실은 우리가 인공적으로 엄격한 문법 구조를 따져서 만들어진 그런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어랑은 조금 상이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겠죠. 자, 자연어의 특성입니다. 특성. <clears throat> 자, 자연어는요, 이 언어별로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어는 굉장히 어려운 편입니다. 다루기도 어렵고 이 언어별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각 나라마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인사말, 안녕하세요, hello, hola, 뭐 여러 가지 이런 각국의 인사말이 다르게 있는데 그것처럼 이 언어별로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띄어쓰기도 간단한 그 띄어쓰기조차도 이 언어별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에 활용, 변환의 정도에 따라서도 한글은 동사, 형용사의 심한 활용이 측면이 있는가 반면에 이 영어는요, 동사의 비교적 규칙적인 활용, 뭐 이런 어떤 특징이 활용 측면이 이렇게 다른 그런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네, 띄어쓰기 활용 뭐 이것뿐만이겠어요? 여러분들 이 각각의 언어마다 이 고유한 특성은 아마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리고 형태적 구조에 따라서 이 언어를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자, 각국의 혹은 굉장히 방대한 그런 다양한 언어들이 분류를 해야 되는데 그 분류를 하려고 보니 어떤 식으로 분류하면 좋을까 해서 나온 게 바로 형태적 구조에 따른 분류입니다. 자, 형태적 구조로 먼저는 고립어입니다. Isolating language인데요. 고립어는 이 단어가 의미만 나타내고 이 형태의 변화가 없고 어순에 따라 문법적 관계를 결정하는 고립어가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이 고립어가 중국어, 태국어, 베트남어가 이쪽 이 중국, 태국, 베트남 이쪽이 이 고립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순에 따라 문법적 관계를 결정해야 되는 그런 어떤 형태를 가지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굴절어입니다. 굴절어. 굴절어는 inflective language를 하는데요. 바로 어근과 접사가 쉽게 분리되지 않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근이 있는데 어근에 이제 접사, 뭐 어근은 이제 우리가 그 말에 대한 어떤 뿌리와 같은 어근이죠. 그리고 접사는 접두사, 접미사 이렇게 좀 분리되지 않는 특징. 그리고 성, 수, 격, 시제, 법에 따라 단어가 변하는 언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영어, 프랑스어, 바로 라틴어죠. 그래서 라틴어 계열의 그런 다양한 이제 언어들이 이 굴절에 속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교착어입니다. 교착어. 교착어. 이 교착어는요, 어근에 이 문법 형태소인 접사를 붙여서 단어를 파생시키거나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언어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바로 한국어가 교착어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일본어도 이 교착어에 해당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포합어입니다. 포합어. 이거는 incorporative language입니다. Incorporative language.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가 서로 좀 밀접하게 결합이 되어서 마치 전체 문장이 하나의 단어로 이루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구조의 언어입니다. 자, 이거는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좀 접하기 어려운 뭐 에스키모어, 그 다음에는 아메리카 인디언어, 그리고 호주 원주민어, 이렇게 우리가 좀 접하기는 어려운 그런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총 네 가지로 좀 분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연어인데요. Natural Language 처리입니다. 처리, Processing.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자연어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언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단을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발생이 된 그 언어, 바로 그 자연어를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의사소통을 위해서. 근데 자연어 처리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 자연어의 의미를 분석 처리하는 게 바로 자연어 처리입니다.
그러면 이 자연어를 처리를 통해서 어떤 거를 할 수 있냐면요. 텍스트를 분류하거나 감성을 분석하거나 그리고 문서를 요약, 번역, 그리고 질의응답, 그 다음에 음성을 인식하는, 그 다음 챗봇, 콜센터, 그 다음에 VOC 분석과 같은 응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VOC는 Voice of Customer인데 이제 고객의 소리, 고객의 어떤 다양한 어떤 의견들을 이렇게 분석하기 위한 서비스를 VOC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자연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방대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어 처리는 지금 이 인공지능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이고요. 말 그대로 인공지능이 사람과 같은 어떤 사람과 유사한 그런 지능을 이렇게 흉내를 내려면 결국엔 사람이 사용하는 이 자연어에 대한 이 지능적인 인식, 판단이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는 NLP 분류입니다. 자, NLP라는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은 과연 어느 파트에 있을까요? 자, 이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은요, 전체 분야에서요. 지금 컴퓨터 science라는 분야가 이렇게 있죠. 지금 컴퓨터 science라는 분야가 사실 굉장히 더 크죠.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Artificial Intelligence, 바로 인공지능 파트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파트에 거기에 이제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data mining, 그 다음에 여기에 text mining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text mining에 살짝 NLP가 또 포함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 근데 이 NLP는요, computer science와 Artificial Intelligence에 확실히 들어오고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이 linguistic, 언어학, linguistic에 포함이 되는 그런 공통 부분의 영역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쪽 NLP를 다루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컴퓨터 과학의 어떤 분야에, 인공지능 분야에 어떤 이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linguistic, 이 언어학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컴퓨터와 언어의 어떤 만남으로 다뤄지는 그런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NLP의 분야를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은요, NLU, 바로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이 있고요. 그 다음에 NLG가 있습니다. G는 뭘까요? 네, Generating입니다. 바로 생성, Natural Language Generate. 그래서 generating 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성을 하는 관련된 분야 여러 가지 또 우리가 뭔가 스토리를 만들거나 소설을 쓰거나 시를 만들거나 캡션을 생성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장 생성 이런 것들이 이 NLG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NLU는요, understanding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자연어에 대해서 감정 분석하는 것, 그다음 독해, 상식 추론, 의미론적 유사도 측정, 그다음 목적 기반 대화, 관계 추출, 의미론적 구분 분석과 같이 이런 이해하는 데 필요한 그런 분석과 같은 이런 방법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과 Generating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바로 생성형 문서 요약, 그다음 생성형 질의응답, 그다음 E2E 챗봇과 같은 이런 기능들이 공통적으로 이 사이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 포함이 되는 게 이제 형태소 분석과 같은, 그리고 표제어 추출, 그다음 구문 분석, 기계 번역 이런 영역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NLP 영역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LP 영역과 NLU 그리고 NLG에 대해서 어떠한 것들이 존재하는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 하는 측면에서는요. Understanding, 즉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처리하는 문장 부호를 전처리하거나 문장으로 분리를 sentence separating 하는 작업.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자연어 구문 이해를 위해서 이 형태소 분석이라는 걸 가집니다. 이제 추후에 배울 텐데 형태소 분석이 음절 기반 그리고 뭐 사전 기반 여러 가지 방법들 사용하고, 그다음 개체명 인식이 있습니다. 개체명, named entity라는데요. 이 개체명을 인식한 다음에 이것도 사전 혹은 머신러닝 기법으로 인식을 할 수 있고, 그다음 어휘 의미, 동의어, 다의어, 의미의 애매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앙상블 학습 기반 분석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자연어 어휘 이해 부분이고, 그 다음에는 자연어 문장 이해, 구문 분석, 트랜지션 기반 구문 분석, 뭐 유형 특성 기반 구문 분석 뭐 여러 가지 있고, 그다음 의미역 인식, 그다음 상호 참조 대용어 이런 문맥을 이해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Natural Language Understanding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에 따른 어휘 문법 기반의 이제 관리 검증, 그다음 의미 기반 관리 검증, 그러니까 학습용 언어 지식 관리 검증이 필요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다양한 언어의 자원이 필요합니다. 형태소 기분 뭐 기분석 사전이라던가 개체명 사전, 한국 어휘 의미망, 코퍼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자원으로 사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연어 처리의 이제 문제점을 우리가 좀 가지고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방법들이 존재하는데 과연 뭐가 문제일까? 말 그대로 이 자연어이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연어예요. 그러니까 집단을 이루면서 우리도 모르게 계속 새로운 신조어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의미가 어떤 의미로 해석될지는 굉장히 주관적이고 다양하게 해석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동일한 표현인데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다는 이런 문제. 그게 이제 애매모호함을 가지는 건데 ambiguity한 그런 문제라고 다룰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형태소 이제 해석기를 통과시키는데 여기에 감기는이에요. 감기는. 감기는이라는 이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감기는.
자, 여기에서 형태소 해석에 따라서 뭐 명사 플러스 조사 혹은 동사 플러스 어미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감기는이라는 그 담겨 있는 이 문장 자체가요. 이 어려운 부분이 뭐 형태소 해석 사전 뭐 여러 가지 뜻을 조합해서 이제 해석을 하더라도 바로 감기, 우리가 감기라는 단어 있잖아요. 감기, 콜록콜록. 예, 감기에다가 는을 붙인 거냐, 혹은 감기는 뭔가를 감다 뭐 그런 걸로 의미를 해석한 거냐, 아니면은 감기, 그러니까 뭔가를 감는, 그 이렇게 떼굴떼굴 감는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제 동사냐 명사냐 이 해석에 따라서 의미 자체가 해석이 다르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다, 감긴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한 구문인데 두 가지 이상의 구조로 분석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애매모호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time flies like an arrow. 자, time flies like an arrow 어떻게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에서는요. Sentence 초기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sentence가 있습니다. 문장이 있죠. Time flies like an arrow에서 각각의 이 형태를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자, NP는 명사구예요. <clears throat> 자, VP는 용언구입니다. 그러면은 NP 명사구로 명사구를 time으로만, 즉 시간에 대해서만 명사로 잡고 나머지는 이제 용언구로 해서 여기 flies 그리고 이제 P 그 다음에 NP 이렇게 갈라지고 like an arrow. 근데 여기 오른쪽은 뭐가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냐면 NP와 VP로 나누는데 NP를요 time flies까지 NP로 보는 겁니다. 하나의 명사구로 time flies를 같이 보는 거죠. 그리고 like an arrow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이 화살과 같이 날아간다. 자, 시간이 화살과 같이 날아간다. 그러니까 시간은 이제 쭉 이렇게 일정하게 지나가야 되는데 화살은요, 여러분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냐면 화살이 쏠 때 직진으로 가는 게 아니야. 포물선을 쫙 그리면서, 근데 그 화살도 계속 이렇게 화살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딩딩딩 움직이면서 날아갑니다. 근데 시간이 그렇게 흘러가나요? 네, 그러지 않죠. 그래서 time flies like an arrow를 이렇게 볼 것이냐, 아니면 time flies like an arrow 시간이 날아가는 게 마치 화살과 같다. 그러니까 시간이 화살처럼 빠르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화살에 날아가는 그 모습처럼 날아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날아가는 것 자체가 화살처럼 이게 빠르다라는 표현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굉장히 애매모호한 그런 문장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자연어 처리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자연어 처리 분석 단계로 보면은 그 자연 언어 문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형태소 분석을 합니다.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morphological analysis를 하는데요. 형태소 분석. 그 다음에 syntax analysis 합니다. 구문 분석을 수행을 해요. 자, 그 다음에 형태소, 구문, 그 다음에 의미로 들어갑니다. Semantic analysis를 하고요. 그 다음 pragmatic analysis, 이제 화용 분석을 수행해서 최종적인 분석 결과를 가져갑니다. 자, 이런 어떤 처리 분석 단계가 이렇게 각각 수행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일단 한번 체크하고 나중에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먼저는 이제 이 형태소 분석입니다. 이 morphological analysis는요, 간단하게는 입력된 문자열을요, 분석을 해서 형태소라는 단위로 분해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형태소 분석은 형태소 단위로 분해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나가 책을 보았다 라는 sentence가 있죠. 이 문장에 대해서 이거를 의존성으로 자립 형태소, 의존 형태소 이렇게 나눠서 한나 책 가을 보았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의미 여부로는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한나 책 보 가을 았다 이렇게 형식을 가지는 형태소로, 그래서 의존과 형식 그리고 자립 형태소와 실질 형태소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분해하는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syntactic인데요. Syntactic은 구문 자체를 분석하는 건데 우리가 구문, 바로 syntax가 있습니다. Syntax. 구문에 따라서 문장이 가지는 그런 구문 구조를 분석을 한 다음에 이 문장을 구성하는 문자열들이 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결정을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syntax, 바로 구문은요, 문장이나 구조를 만드는 규칙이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책을 읽는다 라고 할 때 나는, 우리가 나는은 주어로 그리고 책을 목적어죠. 책을 읽는다, 읽는다는 서술어. 자, 이런 식으로 구문에 따른 분석을 수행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 구문 분석에 따른 결과는요, parse tree라고 해서요, 이 트리 형태의 모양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parse, 여기서 parsing 작업이 뭐냐면요. parsing은 문장을 구문 분석해서 parse tree를 만드는 작업을 parsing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즉 결국엔 이 syntactic analysis, 구문 분석을 하면요. 이 구문 분석 결과 자체는 하나의 parsing에 따라서 parse tree를 형성하는 그 결과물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semantic입니다. Semantic. 의미에 대한 분석인데요. Semantic analysis, 구문 분석의 결과를 해석을 해서요. 그 문장의 의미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 전에 이런 구문으로 parse tree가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그 parse tree에 따라서 과연 이 트리에 대해서 해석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를 그 문장의 의미를 해석하고 결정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pragmatic analysis입니다. 화용 분석인데요. 자, 그 다음에는 화용 분석이 바로 실제적인 상황적 그 context, 맥락을 파악해야 됩니다. 상황에 따른 어떤 맥락, 즉 지금 현재 오고 가는 말하는 이와 듣는 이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시간은 언제인지, 장소는 언제인지, 그리고 주제는 무슨 주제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주제를 고려해서 문장이 실세가 가지는 그 연관관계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좀 더 이제 고차원적이죠. 굉장히 어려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제 편의점에 갔어요. 그러면은 우유 있어요? 여러분, 편의점에 들어가서 우유 있어요라고 물어보는 건 어떤 걸까요? 그럼 그 사람이 갑자기 호주머니에 있는 우유를 꺼내서 저는 우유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과연 이 문맥에 맞는 일일까요? 그게 아니죠. 예, 점원이 갑자기 우유를 <laughs> 저는 우유가 있어요. 당신은 없으세요? 이렇게 이 문맥을 파악하면 안 되죠. 당연히 이 장소가 가게예요. 가게에 들어간 손님이 우유 있으라고 하는 표현은 당연히 이 점원 입장에서는 아, 손님이 우유를 지금 찾고 있고 사려고 하는구나 라는 그 문맥을 파악할 수가 있죠. 이게 인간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컴퓨터는요, 이런 걸 이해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점원이 대답을 하죠. 아, 우유는 오른쪽 통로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유를 찾는 사람이에요. 우유를 사려고 하니까 찾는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게 점원의 어떤 대답이 될 수 있겠죠. 우유는 오른쪽 통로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는 우유가 없어요. 우유는 저쪽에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 문맥을 고려하지 못하는 그런 답변이 되겠죠. 그래서 이 화용 분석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자연어 처리 단계를 좀 이렇게 한눈에 우리가 그림으로 좀 살펴보면요. 자, 지금 현재 이 소년에게 달려오는 이 개가 있습니다. 굉장히 무섭게 달려오고 있죠. 자, 근데 여기에서 a dog is chasing a boy on the playground. 자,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 문장에서 보면은 그 lexical analysis를 통해서 parts of speech tagging, 이게 품사 tagging인데요. 이제 품사 tagging을 해서 이게 과연 어떠한 품사를 가지는지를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이 트리 형태를 가지죠. 이게 바로 syntactic parse tree가 나오는 겁니다. 그 parse tree를 지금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서 그럼 이거는 syntactic, 바로 이제 구문 분석에 따라서 syntactic 그 analysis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요, semantic analysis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semantic analysis는 이 의미 분석인데 의미 분석은 현재 dog, 그다음 boy, 그리고 playground, 그다음 chasing 이런 단계가 지금 어느 단계로 있는지. 그래서 chasing D1, B1, P1, D1이라는 이 dog이 있고 B1, D1과 B1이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 들어가는 하나의 object들이죠. 이제 대상이죠, 대상. 자, 근데 장소는 어디예요? 장소는 playground. 여기가 지금 이 장소가 playground예요. 그래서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즉 이 playground 위에 있는 이 하나의 boy, 소년이 있는 거죠. 그 소년이 이제 a dog, dog이 chasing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서 만약에 chasing 할 때 scared, 추론을 하는 거죠. Scared. 누가요? B1이요. B1은 누구예요? Boy죠. 그러니까 소년이 이제 scared 할 것이라는 걸 추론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더라도 지금 막 달려오는 개가 있다면 소년이 그걸 알아채면 당연히 두렵고 무섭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의 무서울 것이라는 이런 과정 자체를 분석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분석이 바로 의미 분석, 그 semantic analysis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lexical analysis 해 단계를 거쳐서 그리고 syntactic analysis를 거쳐서 semantic analysis까지 갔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pragmatic analysis 지금 이 단계를 화용 분석을 거쳐야겠죠. 그래서 a person saying this may be reminding another person to get the dog back. 지금 현재 개가 지금 막 달려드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알려야겠죠. 다른 사람들한테 지금 개가 막 뛰어가고 있어 이렇게. 근데 이거 자체를요, 이 문맥을 다 고려해서 지금 현재 상황과 문맥과 장소를 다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연어 처리가 이런 식의 단계를 거칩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이런 단계를 이 단계는 우리는 사람은요, 이 단계를 일일이 보지 않더라도 그냥 이 상황을 그대로 떠올리거나 우리가 인지해서 이거를 이게 파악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컴퓨터는 이런 단계를 거쳐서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이렇게 처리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제 parts of speech 처리 단계를 좀 다른 식으로 보면요. 이 품사, 각각의 품사가 뭔지 이 각 문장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한 품사를 결정을 하고 tagging을 하죠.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개체명, named entity recognition을 통해서 여기 보면은 클린턴, 클린턴이라는 게 개체명이에요. 하나의 개체명으로 이 개체명이 person이다 라고. 그 다음 previously, 이거는 시간과 관련된, 날짜와 관련된 거다. 이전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오바마, 오바마도 사람 이름이니까 person. now, now도 이제 시간에 관련된 거예요. date. 자, 그 다음 co-reference인데요. 서로 간에 이제 연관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co-reference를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언급한 클린턴이 있고요. 클린턴은요, 여기 뒤에 나오는 she가 바로 이 클린턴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멘트로 있는 오바마는요, 그 뒤에 등장하는 바로 from him의 him, him이 바로 이 오바마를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등장한 she는요, herself가 바로 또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지금 뒤에 나오는 she와 him이 그리고 herself가 누구를 지칭하는지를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파악을 위해서 이런 reference, co-reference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이제 의존성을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어떤 식의 의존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렇게 우리가 트리 형태로 관계에 대한 표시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네, 트리가 아니라 이렇게 관계에 대해서 무슨 관계인지 각각을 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연어 언어란 무엇인지, 그리고 자연어 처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연어 처리의 단계를 한번 세부적으로 하나씩 한번 살펴봤습니다.